판충님 혹시
다음번엔
다시 한번 요청하는 석화용사 리뷰입니다.
석화용사도 추천해 수 있나요? 재밌는데 추천드립니다.
15일 뒤 석화에서 풀리는 용사.
이야, 이 쓰레기들아! 아, 내 인생에서 소설 보면서 투명드래곤, 아카데미 검은머리 외국인, 데스게임 등등 여러 마공서들을 봐왔지만 이 정도로 보기 힘들었던 건 처음이네요. 이 작품을 보면 투명드래곤의 오글거림? 아카데미 검은머리 외국인의 국뽕? 다 나약한 것들로 보이며 아주 편안하게 읽으실 수 있을 겁니다. 오늘 리뷰할 소설은 15일 뒤 석화에서 풀리는 용사입니다. 저는 이 소설을 88화 외전 완결까지 보았습니다. 용사가 되어 동료들과 함께 마왕을 무찌르러 마왕성에 갔다가 사천왕의 저주에 당해 돌이 돼버린 주인공, 그리고 남겨진 동료들은 누가 파티원 뽑았는지 아주 대단한 쓰레기들만 가득한 동료들이죠. 그리고 이 소설 태그는 NTR 후회 피폐. 여러분의 정신건강을 위해 더 이상의 스토리 설명은 하지 않도록 하겠습니다. 무엇을 상상하시건 여러분이 피토하고 쓰러질 만한 요소는 모두 모아놨다고 보시면 됩니다. 제목에 15일 뒤 석화가 풀린다는데 여기서 15일은 작중 15일이 아닌 현실을 의미합니다. 소설을 시작할 때 1일 1연제로 하셔서 프롤로그 포함 총 16화가 바로 빌드업이라 할 수 있죠. 소설계에서 복수물은 생각보다 흔합니다. 복수물을 그닥 안 좋아하는 저도 본 작품이 꽤 있을 정도죠. 한 5년 전쯤인가? 좋아라에서 소설 볼 때 아니 친구가 추천해준 소설에서 그나마 비슷한 전개를 본 적 있는데 그것도 빌드업은 1, 2화 정도였지 무려 16화, 그것도 하나하나 자세히 보여준 소설은 본 적 없었죠. 그러면서 작가님 첫 작품이라는데 왜 이리 쓸데없이 필력은 또 좋은지 독자들이 피토할 만한 묘사를 정말 잘하십니다. 그렇게 투명드래곤, 아카쿠로 뒤를 이어서 제 항마력을 극도로 단련시켜준 소설이 하나 더 탄생했네요. 진짜 다른 작품 보는데 전개가 너무 고구마처럼 느껴진다, 스토리가 답답하다, 댓글에다 작가님한테 욕하고 싶다 느껴질 때 바로 이 작품 보러 와서 16화까지만 보고 가십시오. 노벨피아 결제 안 했으면 15화까지만이라도 봐보십시오. 그럼 다시 보던 작품으로 돌아가서 댓글에 욕이 아닌 이렇게 시원시원한 전개 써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 라고 적게 되실 겁니다. 전체적인 스토리는 1에서 16화까지 독자들 피토하게 만드는 1부와 그 이후 완결까지의 내용 2부로 나뉘어지는데 2부는 복수물로 진행되며 복수물이다 보니 굉장히 잔인하고 그로테스크한 묘사도 많습니다. 물론 단순히 복수의 내용으로만 가득 찬 게 아닌 숨겨진 반전과 떡밥 회수가 생각보다 좋고 복수를 제외한 나머지 메인 스토리도 탄탄하게 좋았습니다. 제가 매기는 15일 뒤 석화에서 풀리는 용사의 평점은 세계관 18점, 스토리 전개 28점, 필력 18, 18점, 주인공의 지능 28, 28점, 악당 조연들의 지능